자, 오늘 경기를 펼치는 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문대입니다. 최영찬 골키퍼, 한준서, 김창수, 정원택, 홍석현, 김성민, 허동호, 이민희, 박지원, 김신진, 이한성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네, 4-2-4-1 포메이션을 가동을 했고 득점 페이스가 좋은 김신진 선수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에 맞서는 원정팀 제주국제대의 선발 라인업도 살펴드리겠습니다. 한경찬 골키퍼, 최승현, 이재석, 김영수, 이광희, 김현, 김승원, 전보민, 남기성, 박준영, 양효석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선문대 입장에서는 리벤지 매치가 됐고 제주국제대 입장에서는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야 되는 양팀의 리턴 매치 이제 출발을 알리겠습니다. 제주국제대가 왼쪽, 선문대가 오른쪽 진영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측면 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박지우 선수가 볼을 잡으면 좀 기대감이 있죠. 네.
그렇죠. 빠르게 찔러주는데요. 박지원 차갑니다.
자, 스피드가 있어요.
골라인 근처 크로스.
네.
자, 수비가 다시 한번 걷어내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선문대 왼쪽에는 박지원이 있다면 오른쪽에는 이한석이 또 버텨주고 있습니다. 김신진 치고 들어갑니다.
자, 오!
김신진 슈팅!
자, 볼 살아있죠?
터칭! 다시 한번 접어놨고, 자, 여기서 경합인데 결국에는 또 슈팅까지는 이어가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순간적인 번뜩이는 슈팅이 있었어요. 네.
네, 굉장히 날카로웠던 슈팅이었었는데요. 하지만 선문대가 계속해서 또 볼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자, 그렇죠.
슈팅 장면이었죠.
스로잉을 그렇죠. 그대로 볼을 가져가면서 자, 마음 먹고 오른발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었었는데요. 다시 보실까요?
자, 하지만 그렇죠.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온 상황에서의 자, 8번의 김창 선수가 좀 잡지 않고 슈팅을 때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시 한번 뒷공간 노리는 패스 이어갑니다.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접어놨고요. 들어가는 박지원이 있는데요. 바로 슈팅, 하지만 수비 골절.
네.
툭 치는 과정 패스까지 이어갑니다. 짧게 패스를 이어갑니다. 볼 지켜줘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짧게 오른쪽 박스 안쪽까지 슈팅!
자, 볼 살아있습니다. 오!
옆그물이었습니다. 김승원의 슈팅.
네. 이런 부분이 제주국제대 강점이거든요. 어쨌든 역습의 속도를 살려서 측면에서 안쪽으로 연결된 볼을 지켜내면서 슈팅까지 가져갔습니다.
자, 박스 근처까지 패스를 이어갑니다. 좁은 공간에서 많은 선수 밀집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 자, 여기서 슈팅!
자, 네.
자, 김현이 이 볼을 달고 오면서 중앙 쪽까지 와서 김창수와 허동호. 김창수 왼발 헤더! 옆으로 빗나갑니다.
오! 자, 직접 슈팅이 아닌 크로스에 대한 연결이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좀 날카로웠던 프리킥이었었고요.
자, 킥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고요.
그렇죠.
순간적으로 제주국제 선수들이 38번에 홍석현 선수를 놓치면서 네.
다시 보시죠.
자, 그렇죠.
아하.
오.
오프 찬스에 좀 헤더 임팩트는 좀 아쉬웠네요. 네.
그렇죠. 살짝 스쳤었던 모습인데 임팩트만 제대로 들어갔다면은 득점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네.
주장 김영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현 선수도 한 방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자, 제주국제대 프리킥 김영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도 다 흐른 상태.
자, 오른발 무회전 형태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김영수의 슈팅! 뜹니다. 굉장히 날카로웠었는데요.
네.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2021 대학축구 U리그 선문대와 제주국제대 5권역 경기. 자, 이렇게 0대0 양팀 일단 균형을 이룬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전반전 좀 어떻게 보셨나요?
선문대학교는 일선 지역에서의 마무리, 슈팅을 선수들이 좀 너무 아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네, 양팀의 경기 결과 어떻게 이어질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을 알립니다. 홈팀 선문대가 왼쪽, 원정팀 제주국제대가 오른쪽 진영으로 각각 진영을 바꿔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상황을 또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헤더! 반대편입니다. 그리고 걷어내고 있어요. 뒤쪽에서 볼 잡아냈고 먼 거리 슈팅! 자, 터칭!
아우!
최영찬의 세이브입니다.
자, 거리감은 있었지만 마음 먹고 한번 오른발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제주국제대의 좀 강점이에요. 네.
그렇죠. 다시 보시죠. 프리킥 상황, 헤더 굴절 이후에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남기성의 먼거리 슈팅. 뚝 떨어지는 공이었습니다.
네. 최영찬 선수의 집중력이 상당히 돋보였고요.
네, 박스 부근에서 오른발 크로스, 헤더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뒤쪽에서 박스 부근 슈팅!
자.
하지만 최영찬 품에 안깁니다. 왼발로 올립니다. 박스 안쪽 헤더!
아우.
김신진의 머리에 닿았습니다만 벗어났습니다.
자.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떨지. 왼발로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헤더! 뜹니다. 이한성이 머리를 갖다 대봤습니다만 그대로 벗어나고 말았고요. 반대편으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빠르게 슈팅!
그렇죠. 네. 자, 그렇죠.
과감한 슈팅이 중요했습니다.
이런 슈팅들이 사실 뭐 유효 슈팅으로 연결이 되진 않아도 네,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중요한 상황인 만큼 계속해서 좀 신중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창수 왼발로 찍어 찹니다. 머리에 닿는데요.
네.
결국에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도 직접 슈팅의 시도보다는 빠져들어가는 홍석현이라든지 이한성 그리고 김신진의 좀 머리를 겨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김신진 오른발 강하게 원더골!
네.
김신진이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선문대입니다.
자, 답답했던 공격 흐름을 좀 씻어낼 수 있는 선문대학교의 기가 막힌 오른발 프리킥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득점이 대학 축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대학 축구 계속해서 봐주시고요.
자, 그렇죠. 공격 상황 사실 좀 답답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그 답답함을 좀 씻어낼 수 있는, 자, 정말 먼 거리에서의 김신진의 오른발 한방 프리킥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선문대 해결사 김신진이 직접 프리킥으로 만들어냈던 득점이었습니다.
자, 네. 거리감이 상당했었는데, 자, 킥의 코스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훌륭했고, 자, 무회전 형태로 좀 얹히면서 사실상 각도 자체에 있어서, 자, 오른쪽 상황을 벽이 좀 커버해주는 위치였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국제대 쪽에서는 선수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다시 한번 뒷공간 노리는 패스 빠르게 올라가 봅니다. 아우, 이게 빗나갑니다.
자, 그렇죠. 순간적인 역습의 형태, 뒷공간에 대한 침투를 패스 타이밍 자체가 워낙 좋았어요. 네.
네. 자, 일단은 김창수가 왼발로 올려줬고 헤더!
네.
하지만 골라인 벗어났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라운드 안에서 뛰는 선수들의 시야가 뭐 당연히 좁을 수밖에 없는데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김영수 오른발로 올립니다. 헤딩 걷어내고 있고요. 뒤쪽으로 짧게 연결.
아, 네.
걷어내네요.
좀 더 자신감 있게 좀 반대로 연결됐으면 찬스가 보여질 것 같아요.
아, 네. 던집니다. 네. 앞쪽으로 박스 근처 헤더 떨궈줬습니다.
자,
쫓아가 보는데요.
지금도 네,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었는데, 자, 공 쪽에서 헤더를 떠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면 돌아 들어가는 선수 세컨 볼에 대한 좀 위치를 확인하고, 자, 따라갈 수 있는 선수들의 좀 준비가 좀 아쉽네요.
네, 부심이 D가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일단은 다른 타구장 경기를 살펴보니까 단국대가 또 칼빈대에게 3대1 이제 승리를 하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문대가 일단 3위까지는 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양 팀의 경기가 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자, 2021 대학축구 U리그 선문대와 제주국제대의 경기, 결국에는 김신진의 결승골을 통해서 선문대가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